1년 기다리면 뭐가 바뀌나요?
너희 곁을 걷는다.
전력을 다합시다.
하이요 하이요.
안녕. 안녕하시죠?
잊지 못하고. 아니, 경쟁전은 솔큐로 돌릴 것 같아요. 그렇게 진짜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겠어. 왜 사람들이 같이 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파티를 하면 같이 할 수밖에 없네. 한번 파티로 하면 편해서. 어이쿠. 아빠, 아빠.
위에 솔져 있어.
1년 뒤에는 시청자들도 많이 늘어나 있겠죠? 제가 방송을 좀 꽤 오래전부터 이제 해야겠다 해야겠다 맘만 먹고 잘 안 했어요. 띄엄띄엄 하다가. 근데 이제 정식으로 진짜 마음 먹고 시작한 게 3월 1일부터니까 얼마 안 된 건데 왜 이렇게 안 맞니? 어? 잘못 눌렀어. <laughs> 잘못 눌렀어. 이제는 진짜 꾸준히 계속 방송할 거라서 1년 뒤가 좀 기대되긴 하네요. 1년 뒤에도 시청자가 조금 이상 되면 좀 의욕은 떨어질 것 같긴 하지만 열심히 하면 성과가 있겠죠?
시간 다 됐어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방송하세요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방송 재밌습니다.
움직이지 마세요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시간 딱 맞췄어.
이제 괜찮다.
네, 안녕히 주무십시오. 내일 일 잘하시고요.
冰墙起来吧。
뒤에 메이 왔어요.
站住，不许走！
저쪽 메르시님이 잘 못하셔서 다행이에요. 아이디는 또 메르시인데. 반갑습니다. 다들 어서 오세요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어우, 아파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접속하세요. 같이 합시다. 지금 같이 게임하실 분들 있으면 접속하세요.
나가서 죽지 말고.
귀요미자랑. 헐.
고향에 돌아오니 기분 좋네요.
여기는 맥크리 가겠습니다.
5, 4,
니크리 또 나왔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아, 이거 어떡하니? 이게 <laughs> 리퍼 뻘궁. 리퍼 뻘궁 어제 네팔이었잖아요. 네팔.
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
또 아재만.
这样可以打他们。
트레이서가 저기 올라왔죠?
새 사람 된 기분. 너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.
응? 괜찮아요. 저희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씁니다. 들어오세요. 다른 방 가서 막 욕먹고 하느니 같이 하자 이거예요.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.
저도 잘 못하니까 들어오십시오. 연습하는 겁니다. 미크리 오늘 또 나갑니다. 오늘 멋있는 맥크리 한번 나갑니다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제 트레이서가 좀 맥크리 위로 올라가요.
내 손에 불 붙었다.
아하, 로드 오고 있네요, 1층에. 오버워치는 FPS 못해도 이제 전형적인 FPS하고는 다르게
다시 싸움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약간 팀포랑 비슷하다고 하는 이유가 공격 수비가 있잖아요, 이 게임이.
두 명 동시 처치. 한련의 적이 죽음뿐이다.
목표를 포착했다.
공격 수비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역할이 좀 나눠져 있고,
목표를
그러다 보니까 또 실력보다는 전략이나 위치 선정 이런 게 좀 더 중요하긴 하죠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
물론 샷발 좋으면은 혼자 캐리할 수도 있지만. 뒤에 메르시랑 솔전가요?
석양이 진다.
두 명 동시 처치.
실례 좀 하지.
추가 시간.
피가 7 남아가지고 뭘 못했네.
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. 목표를 포착했다.
그러고 보니까 98님 아이디 바꾸고 오셔서 팔로워 한 명 늘었다. 다들 아이디 한번 바꿀까요? 단체로?
승리.
그럼 팔로워 300명 되겠어.
최고의 플레이.
한 번 더. 아, 이 맥크리 이거 참, 이거 미치겠다 이거.
석양이 진다.
아우, 이거 돼지까지 잡았는데 이거.
탁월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